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한국인이라면 한 번쯤 경험할 수밖에 없는 그 요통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통은 어, 보통 열에 한 일곱, 여덟 명 정도는 한 번쯤 알아볼 수 있는 그런 통증인데요. 한번 요통을 경험하게 되면 어, 굉장히 심한 경우에는 좀 몸서리가 쳐진다 할 정도로 급격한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두 권의 책에서 참고했음을 미리 밝힙니다. 아, 이전에도 제가 소개해드렸던 책인데요. 어, 척추교정과 자세교정법이라는 김진태 박사님의 책과 어, 세상에서 가장 쉽게 하는 맨손 건강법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는 이쿠시마 히로시 선생님이 지은 책입니다. 유수경 선생님이 옮기신 책인데요. 두 권의 책에 들어있는 그림이 참고됐음을 밝힙니다. 먼저 요추 회전 신전법 그림에 소개되어 있는데요. 두 가지 형태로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그림을 보시면서 제가 교정 순서를 일곱 가지로 나눠드리면은요. 먼저 요추 회전 신전법 첫 번째는 환자를 측와위 옆으로 누워있게 합니다. 옆으로 누워서 위쪽에 있는 다리를 굽혀 아래 오금에 올립니다. 자, 그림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오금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환자의 두 손을 깍지 끼우면 좋고요. 어, 그 다음에 시술자의 한 손은 어깨를 잡고 다른 손은 엉덩이에 둡니다. 그리고 환자의 어깨는 밀고 골반은 당기는 형태의 신전법입니다. 기억나시죠? 이런 형태인데 이렇게 어, 교정압을 넣어줄 때 상대방에게 이제 호흡과 함께 어, 편안한 상태에서 급압을 넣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는데, 어, 환자와 밀착 후 시술자는 이제 몸무게를 활용해야 되는데요. 어, 몸이 다소 밀착돼야 된다는 그런 부담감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책에서는 걸레를 짜듯 손목에 힘이 필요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 걸레를 짜듯한 힘인데요. 이 돌려주는 이 압이라는 것이 굉장히 어, 신속하고 강하게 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 요추 치료에 좋으며 이제 다리 위치를 보시면 오금에도 놓고 또 대퇴부 쪽으로 끌어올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소 이제 어, 비복근 쪽으로 내려가지고 견용압을 넣을 수 있는데 그 위치에 따라서 신전 부위가 확대되고 축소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전문성이 가해지면은 이런 부분들을 유용하게 활용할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네. 아, 그리고 두 번째 나와 있는 요추 신전법 두 번째는 시술 전에 양쪽 무릎을 환자의 뒤쪽 다리 오금에 시술자는 댑니다. 그림 보이시죠? 그리고 뒤쪽의 다리는 환자의 아래쪽 다리를 지지하고 그 다음에 보조수는 어깨를 잡습니다. 어깨. 어깨를 딱 잡아주시고, 주동수, 주로 이제 압을 가해야 될, 가해야 될 손은 어, 좌골 결절에다 대고 반대편으로 밀어줍니다. 밀어주는데 그 밥이 아니라 밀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이 동시에 밀어줬을 때 요추 사 번과 오 번을 강력하게 신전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교정법과 신전법 이런 부분들을 좀 구분하실 필요는 있는데, 초보인 경우에는 지나치게 교정에 포커스를 맞추다 보면 어, 실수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냥 단순하게 신전의 의미로 요추를 어, 신전시켜 주셨을 때 만족도도 굉장히 높아진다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요추 회전 신전법 제가 두 가지 그림을 보여드렸고요. 이외에도 이제 요추 교정법, 요추 요동 신전법, 어, 요추 회선 신전법, 그 다음에 요추 굴곡법 그림을 올려놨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현장에서 배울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지난 한 학기 동안 저희가 어, 건강치유 마사지, 백세 건강치유 마사지라는 제목으로 굉장히 많은 한 이십여 가지의 기술들을 어, 서로 나눴었는데요. 그러한 모든 기술들을 일상에서 쉽게 적용할 수 있기 위해서는 꾸준한 반복과 그 다음에 나와 가족들에게 어느 정도 적용해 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소개해 드리는 이제 몇 가지 운동법들은 우리가 지난 학기 동안 배웠던 내용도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 회원들이 충분히 알고 있는 내용들 수도 있지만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르신 분들은 잘 밑줄을 쫙 그으시면서 한번 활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첫 번째 소개해 드립니다. 이제 금붕어 운동인데요. 금붕어 운동. 이제 금붕어 운동은 가슴부터 아래를 흔들어주는 운동인데요. 어, 여기 보시다시피 여섯 가지로 제가 기록을 해놨습니다. 금붕어 운동은 가슴부터 아래를 흔든다. 똑바로 눕고 무릎을 쭉 펴고 발끝은 직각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양쪽 발의 발바닥은 동일한 평면이 되도록 쫙 펴주시고요. 자, 이때 운동이 부족하시거나 어, 자세가 불안정하시면 이제 경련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소위 우리가 말하는 쥐가 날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너무 과격한 자세를 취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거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양손은 깍지를 켜서 어, 목 뒤쪽에 대고 금붕어의 수영 장면을 상상합니다. 자, 금붕어가 이렇게 수영해 가는 모습을 상상하시고요. 가슴부터 아래를 좌우 수평으로 몸이 흔들리도록 움직여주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이런 상태를 일 분간 유지해주는 것이 이제 금붕어 운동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금붕어 운동을 어, 십 분, 이십 분 못합니다. 뭐 아주 간단하다 생각하시겠지만 한 삼십 초 정도 하면 어, 전신에 땀이 나고 어, 쉽게 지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 어, 딱 두 개로 요약하면 요통이 예방되고 위장 기능이 강화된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두 번째는 모세혈관 운동입니다. 아, 모세혈관 운동은 혈액순환에 좋다라는 거 뭐 기억하시겠죠? 이 운동법 자체 이름이 모세혈관 운동이기 때문에 이걸 자주 해주시면은 혈액순환이 좋아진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모세혈관 운동은 손발을 아주 가늘게 부들부들 떤다라고 표현되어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어, 아래 보시면 일곱 가지로 어, 소개되어 있습니다. 모세혈관 운동은 아주 가늘게 부들부들 떤다. 베개가 없어도 좋지만 딱딱한 베개를 대고 똑바로 누워서 실시한다. 양손과 양다리를 수직으로 하여 위로 올린다. 손과 발을 부들부들 아주 가늘게 바이브레이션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이 상태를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유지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어, 말이 일 분이지 이 금붕어 운동이나 모세혈관 운동이나 일 분 연속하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 있는 그런 운동 에너지가 발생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어, 이 운동은 이제 취침 전에 이불에서 실시하면 좋습니다. 너무 오래 하면 이제 여름철에는 땀이 날 수 있기 때문에 한 삼십 초 정도만 하셔도 되고요. 이제 불면에 굉장히 좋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심장병, 고혈압, 동맥 경화 예방에 도움이 된다라는 거. 이와 같은 질환이 있으신 분이거나 예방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오늘 금붕어 운동과 모세혈관 운동을 제가 소개해 드립니다. 자, 나머지 두 가지 운동은요, 저희가 이제 지난 학기에 배웠던 내용들입니다. 아, 손가락 돌리기 운동과 손톱 누르기 자극법 운동인데, 아, 손가락 돌리기 운동은 우리가 해보셨죠? 뭐 충분히 따라 하신 분들 계실 것이고, 제가 이제 여기 우리 빛고을 타운이나 효령 복지타운 우리 회원들에게 어, 한 팔 년째 제가 이걸 전수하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손가락을 마주하고 이 책에 보시면 이제 자세하게 소개가 돼 있습니다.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소개가 돼 있고요. 자, 이렇게 소개해 드리면 기억력과 집중력의 저하가 느껴질 때, 이 느낌 아시죠? 어, 내가 뭐 치매가 있을까? 왜 기억력이 안 나지? 할 때가 이 운동의 시작점입니다. 이 운동이 이제 쉬운 운동은 아닙니다. 손가락 돌리기 이렇게 막 하시는데 이건 뭐 세 살 먹은 아이도 할 수 있는 운동이고요. 손가락 다섯 손가락을 마주해서 네 번째 손가락이 돌아갈 수 있을 정도의 테크닉이 필요하다라는 것. 저처럼만 돌아가면은 뭐 백 점 그 이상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손가락을 다 돌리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책에서 보시면 엄지손가락부터 서로 떨어뜨려, 떨어뜨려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는 방법이다라는 것. 자, 다른 손가락은 뭐 다 가능하지만 네 번째 손가락만이 유독 어려울 수 있다라는 경우죠. 그래서 연습이 필요하다. 몸의 불안 요소 제거와 혈압, 혈당치를 내릴 수 있다라는 긍정의 마음으로 실시했을 때 아, 굉장한 효과가 나타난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손톱 자극법입니다. 책으로 소개되어 있는데요. 아보도루 선생님의 어, 책 제목 자체가 기적을 일으키는 손톱 자극법입니다. 자, 뭐 그 책 제목만으로도 상당히 유의미한 의미가 풍겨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보시다시피 손톱 누르기 자극법은 두통이 좋다라고 되어 있고요. 치매 예방에도 조금 전에 손가락 돌리기와 마찬가지로 상당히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이 새끼손가락 다섯 번째 하루에 이십 초씩 눌러주기만 해도 뇌경색이나 치매나 중풍을 예방할 수 있다 하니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내용 중에 보시면 여러 가지 통증 응급처치법으로 소개되어 있고요. 한 곳을 십 초를 눌러도 되고 이십 초를 눌러도 됩니다. 이제 통상적으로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네 번째 손가락을 제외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제가 어, 십여 년째 강의를 했기 때문에 이건 넘어갈까 했는데 아직도 이제 네 번째를 누르는 것을 헷갈려 하신다는 말이죠. 이게 자율신경 면역 조절법입니다. 그래서 면역력을 증강시키기 위한 하나의 방법으로, 어, 이 네 번째 손톱은 제외한다라는 거죠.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 이십 초를 누르셔도 되고, 그 다음에 굳이 내가 네 번째에 뭔가를 해주고 싶을 때는 손가락을 마주하고 손가락 돌리기를 실시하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어, 엄지손가락은 호흡기 계통의 효과가 있고요. 식지손가락은 소화기 계통의 효과가 있고, 그 다음에 중지, 가운데 손가락은 이명과 난청에, 어, 좋다 소개되어 있고, 그 다음에 소지, 여기 새끼손톱은 심장과 신장, 순환기 계통의 효과가 매우 좋습니다. 면접을 보러 가셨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공황장애나 이제 우울증 같은 증상이 있을 때도 그냥 거의 습관적으로 새끼손톱을 꼭꼭 눌러주신다면 굉장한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고, 어, 이런 방법들을 매일처럼 반복했을 때 효과가 높아진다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제가 비교적 간단한 내용입니다. 요추, 어, 신전법 다소 어려울 수 있으나 그림을 잘 보시고 그대로 한번 따라 해보시고, 어, 염발음이라 하죠. 척추에서 우두둑 하고 소리가 나는데 그 소리를 내기 위해서 집중하지 마시고요. 그 자세에서 그 상태로만 마치 그 빨래를 짜듯 압을 쭉 가해주기만 해도 소정의 효과는 나타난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종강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저희가 강의했던 내용들을 쭉 살펴보시고, 제가 이제 기회가 된다면 이런 부분들 조금 더 세분화해 가지고 좀 더 구체적으로 강의를 들려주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그런 기회가 왔으면 좋겠고요. 또 다소 부족한 부분들은 현장에서 뵙고 제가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